재이는 실제로 밥을 얼마나 먹을까 무게를 재볼 거예요. 먹던 건데 최근에 재이가 살이 너무 쪄가지고 굽지는 않고 그대로 주고 있어요. 남은 거 다 털었는데 28g이고요. 하루에 12g씩 30g을 이틀마다 주고 있습니다. 많이 먹고 싶은 날은 좀 더 많이 먹고 설령 제가 바빠서 하루를 빼먹더라도 3일 정도는 먹을 수 있는 양이 되는 거죠. 무게를 다시 재볼게요. 용기 포함 68g이니까 이틀 있다가 껍질만 남은 거 무게를 한번 재볼게요. 얼마나 드셨을까? 자, 우리 재이 이틀 정도 지나면은 이 정도 남습니다. 껍질이랑 아직 안 먹은 알곡이 섞여 있는데 무게 얼마나 되는지 한번 볼게요. 57g이네. 용기 포함 68g이었으니까 이제 11g 드신 거예요. <laughs> 이틀 동안 먹은 게 11g. 진짜 작다. 원래는 이 상태에서 하루 정도 더 드셔도 되는데 그냥 이쯤 되면 갈아주고 있습니다. 넉넉하게 드시라고. 또 겨울이잖아요. 추우면 또 배부르고 등 따셔야 되니까. 지금 몇 g이야? 그래서 48g이네. 약간 빠졌네. 드디어 정상체중에 들어간 거야. 아빠가 밥을 안 구워줬더니 정상체중이 됐어. 재이 어떻게 생각해?
우리 재이가 드디어 정상체중이 됐어. 과체중에서 벗어났어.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아. 괜찮아. 원래 생물은 정상체중으로도 잘 사는 거야. 꼭 과체중이어야 하는 건 아니야. <laughs> 가자.